제가 원래 무교였는데 교회 체험을 이박 삼 일 동안 처음 했는데 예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들으면서 내가 이때까지 뭐 좀 잘못 살았구나.
얼마 전 오산 성은동산에서 열린 유스비전 캠프에 참여한 학생들의 말입니다. 차세대를 살리고 이들에게 비전을 주는 이 귀한 사역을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한 작은 교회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로지 작은 교회 목사와 청소년들이 금식하며 자비량으로 시작한 캠프가 전국 교회가 모이는 캠프로 성장한 겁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 장용성 목사는 목회의 시작부터 청소년 목회만을 고집한 청소년 전문가입니다. 그런 그가 주변의 대형 교회가 포진한 상황에서 개척을 마음먹은 건 이 시대 교회들에게 도전을 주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장 목사의 목표는 확고합니다. 교회 성장이 아닌 교회를 살리는 일.
우리 교회를 사이즈를 키우려고 하는 사역이 아니고 죽어가는 교회를 키우고 교회를 세우려고 했던 사역이지 우리 교회로 다 왔으면 좋겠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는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가 만인 제사장이 돼야 한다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양육시킵니다. 그래서 캠프는 본교회 교인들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장 목사는 이 시대 교회가 성장에만 치우친 나머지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린 것, 그래서 차세대에게 더 이상의 소망을 심어주지 못하는 것을 누구보다 안타까워하며 교회 학교와 차세대를 살리기 위한 방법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성공에 목맨 어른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소명을 깨닫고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어른들의 모습을 차세대에게 보여줄 것. 둘째, 교회 안에 청소년 전문 사역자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내면보다는 외형을, 낮아짐보다는 높아짐을 선호하는 이 시대에 한 작은 교회가 가장 성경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향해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주님이 꿈꾸신 교회인데요. 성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린이와 학생들로 구성된 젊은 교회입니다.
천 명 가까운 청소년들이 모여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캠프는 여느 대형교회나 큰 단체가 주관한 것이 아닙니다. 불과 백여 명 성도 작은 교회가 마련한 것입니다. 준비 단계에서 진행 뒷정리까지 캠프 모든 과정에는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는 성도 모두가 스텝으로 참여합니다.
예수님은 그 열두 제자를 훈련시켜 사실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끔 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꿈꾸신 교회나 이 유스비전 사역 자체가 적은 능력 가지고 큰 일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성도 칠십 퍼센트가 어린아이와 중고등학생, 청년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교회 학교 사역이 어려움을 겪는 한국교회 현실 속에 장 목사는 개척 초기부터 오직 다음 세대에만 초점을 맞추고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성도들 역시 다음 세대를 향한 그의 사역 방향에 공감하고 적극적으로 헌신합니다.
저는 돈 안 되는 사역에 뛰어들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했고, 정말 그 아이들을 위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털어서라도 그 아이들을 섬겼을 때 지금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그 아이들이 이제는 장성한 자들이 되어서 그 아이들이 또 다른 영혼들을 섬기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된 것이죠.
앞으로도 잃어버린 영혼 찾아 구원하는 일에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나아가겠다는 장용성 목사. 그는 이제 GoodTV 회원교회 제도를 통해 곳곳에 주님이 꿈꾸는 교회들이 세워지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자립 교회나 또 작은 교회들을 우리가 섬기고 또 그런 교회들이 힘을 얻어서 야, 주님이 꿈꾸신 교회 같은 이런 작은 교회도 이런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구나. 그런 좋은 모델이 되어서 그런 교회들에게 소망을 주고 싶고요.
굿티비 뉴스 정원입니다.